나는 몇 번이고 다시 태어난다. 전쟁물, 다크한 전쟁물 정말 정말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. 진짜로요. 소금지수 7점입니다. 다크합니다. 이 세계에서 전생하고 18살이 될 때마다 전화에 휩쓸려가지고 주인공이 뒤져요. 그리고 환생하고 그리고 다시 뒤져요. 그런 주인공이 이번 생에서 그 전화를 일으킨 집단과 본격적으로 대립하면서 맞서 싸우는 내용입니다. 일단 적어도 1권에서 뭐 이세계물이라든가 전생물이라는 장르는 크게 신경 안 써도 될 것 같아요. 이세계 설정이 주인공과 다른 인물들과의 어떤 인식의 차이, 그리고 주인공의 주눅 들어있는 그런 성격 등을 위해서 설정된 거거든요. 현대인 천재론이 약간 있긴 있는데 사상적인 부분에서의 현대인 천재론이니까 일단은 내비둬도 될 것 같아요. 전쟁물로서 전략과 전술을 모두 보여줬습니다. 전략은 이제 좀 더 큰 어떤 방향성의 제시이고, 이제 전술은 해당 전투에 쓰이는 어떤 작전, 좀 작은 단위죠. 이 두 개가 공존하고 있어요. 지략물이라는 느낌이 물씬 풍깁니다. 다만 이게 등장인물들이 꽤나 많이 나오는 데다가 지도 정보가 없어가지고 읽는데 좀 난해하긴 해요. 그리고 사실 그 이름들도 조금 조금씩 발음하기가 애매하고 이거는 이제 꾹 참고 읽는 수밖에 없는 것 같네요. 다크 판타지라고 부르기에는 약간 부족할 수도 있긴 합니다. 근데 아까 말했죠. 주인공 성격. 주인공이 약간 주눅 들어있지만 되게 필사적인 성격이거든요. 그리고 머리도 잘 굴러가는 타입인데 이거를 상황이랑 필력이 굉장히 잘 강조해주고 있어요. 그래서 읽다 보면은 되게 필사적인 느낌이 나거든요. 그리고 그만큼 그 하이라이트 부분에서의 이 느껴지는 감정도 꽤 큽니다. 개인적으로 다크 판타지는 하이라이트를 부각시키는 것에 장점을 두는 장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이 작품은 하이라이트가 그래서 꽤 괜찮더라고요. 하필이면은 딱 지금 군대 한 달도 안 남긴 시점에서 이런 기대되는 거를 찾아버린 게 많이 아쉬워요. 권이 진행되면 진행될수록 소설이 정말 맛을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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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할 것 같은데 진짜 아쉽네요. 개별적인 점수를 매겨보겠습니다. 스토리 캐릭터 소재 7점이고요. 필력 7점입니다. 일러스트 9점. 뭐 사실 겉표지 때문에 산 건데 막상 읽어보니까 머리 쓰는 지략물, 영웅 걸기 뭐 대충 이런 내용이더라고요. 제가 정말로 좋았어요. 꼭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. 불량소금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